치유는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반드시 예, 시스템이 세워져야 됩니다. 그 시스템이 세워지는 걸 보고 사실은 치유 사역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백상호 집사가 정신문제 왔을 때 제일 먼저 들어간 게 저 부산의 치유사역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그, 거기에서의 팔 개월 동안의 생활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교회 자체적으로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 치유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서의 그런 집중의 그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이 일 차적으로 치유하시고, 예, 두 번째는 이제 나와서 또 말씀의 흐름 통해서 또 하나님 치유도 하시고, 세 번째는 이제 교회 전체적인 그 안에 속에서 또 하나님이 해가시는 그 완전한 이제 삶에 회복되어지는, 그래서 반드시 요 시스템을 세우는 것이 응답 중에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치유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시, 치유의 시스템이 세워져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개인 시스템이 예, 갖춰져야 되고요. <clears throat> 예, 두 번째는 예, 현장 시스템이 갖춰져야 되고요. 예, 세 번째는 예, 교회 시스템이 갖춰져야 돼요. 여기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시스템 속으로 집어만 넣어도 가능합니다. 이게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예, 요 그림을 좀 그리셔야 되고, 개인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개인 예배와 뭡니까? 예, 기도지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뭘 해야 되냐면 개인이 집중할 수 있는 요 상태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개인이 집중할 수 있는 상태. 그래서 개인이 집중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때로는 병원에 가기도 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개인이 집중할 수 있는 요 시간을 꼭 만들어줘야 돼요. 여기. 그래서 내가 집중이, 개인이 집중이 안 되면 사실 안 됩니다. 그래서 혼자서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혼자서 집중 안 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집중할 수 있는 개인 시스템. 다시 말하면 뭐 녹취를 해라, 아니면 뭐 스-, 스-, 말씀을 읽어라, 아니면 뭡니까? 실제로 말씀을 들어라, 뭐 이런, 이런 얘기를 계속 해가지고 거기에만 다른 생각, 다른, 다른 근심이나 걱정이나 불안도가 올라가지 않도록 끝까지 말씀에 완전히 좀 집중하여서 예, 분산되지 않도록 해주는 요 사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요게 안 되면 시작이 안 된다고 봐야죠.
그래서 본인이 혼자서 할 수도 있는 사람도 있는데 혼자 안 되는 사람은 요거 할 수 있도록, 예, 요게, 요게 될 수 있도록 함께 요 부분을 다루어 줄 수 있는 그런, 요거 다루어 주지 못하고 사역 안 됩니다. 그래서 요, 요 사역자가 꼭 필요하다. 예, 실제로 집중하도록 해주는 요 사역이. 이거, 이거 해라고 해서 하는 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해라고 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요 집중을 하는데 안 되는 이유는 결국은 뭡니까? 이게 뇌 문제거든요. 뇌 문제. 결국은 뇌 문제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 사람들은 호흡, 호흡해야 됩니다. 호흡. 예, 이게 반드시 뇌 문제거든요. 그래서 호흡을 가르쳐야 되고, 그 속에서 뭡니까? 기도를 가르쳐야 되고. 예, 두 가지를 끝까지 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치유되어져 본 사람들, 특히 우리 박인미 권사님 같은 경우는 혼자서 이걸 해봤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하도록 가르쳐 줘야 돼요. 이거를. 다른 방법이 없어. 내가 해오던 그대로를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걸 안 해본 사람들은 사실 이게 다루기가 어렵죠. 두 번째는 뭐냐면 현장 시스템입니다. 현장. 다시 말하면 어, 현장에서 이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그, 그 뭐랄까요. 다락방이든 아니면 어, 치유 사역원이든 아니면 또 뭡니까? 좀 이렇게 치유자들이 모여서 함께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장이 필요하죠. 그렇죠. 혼자만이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할 수 있는 장이 필요하죠. 이게 건물이 됐든 장소가 됐든 어쨌든 그 현장에서 지속적으로 치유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속이 되어져 실제 어디에서요? 삶 속에서 치유가 일어나도록. 그래서 이 현장, 이걸 두고 우리가 이제 뭐 센터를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 현장에서 실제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거는 단순하게 한 사람을 치유한다기보다도 그 현장에 치유운동이 일어나기 위한 그런 센터를 세우는 게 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경험자들이 먼저 가서 응답받는 것도 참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는 뭐 센터가 된다고 하든지 아니면 다락방, 치유 다락방을 한다고 하든지. 그 치유 다락방은 단순하게 말씀을 전할 수는 없잖아요. 이들 호흡도 가르치고, 그죠? 전반적인 삶의 패턴을 뒤집어줘야 되는데. 그래서 미션홈 같은 경우도 사실은 현장에 중요한 응답이죠. 우리 저기, 저기 김선미 권사님 같은 경우도 미션홈이 한 이 주? 일 주? 한 달? 벌써 한 달 있었어요? 어쨌거나, 예, 한 달 있었던 그것이 완전 뒤집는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렇죠. 그 한 달 있었는데 사실 완전 뒤집는 역사가 일어난 거죠. 본인도 모르게. 예, 그러니까 생각의 전환, 또 뭡니까? 나를 돌아보는 시간, 그죠? 그리고 뭘 놓쳤는지 이런 것들을 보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어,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현장의 시스템이 세워져야 되고 교회 안의 시스템도 있어야 됩니다. 교회 안의 시스템.
던져버리는 게 제일 좋은데 제일 빠른 건 뭐냐? 가방채로 던져버리는 건데. 창문 밖, 창문 밖으로. <clears throat> 그래서 교회 시스템이 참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교회 자체적으로 치유되는 뜰을 만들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교회 안에 뭡니까? 예, 교회 안에서의 기도 운동이 일어나야죠. 교회 안에서 기도 운동. 그래서 우리 교회는 참 좋은 게 이제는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생겼어요. 그렇죠? 전 성도가 함께 모이면 기도할 수 있는, 그게 기도하라 그래도 기도, 이런 말거든. 근데 이제는 소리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그 움직임들, 그런 영적인 상태들이 회복됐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기도 운동이 일어나야 돼요. 교회 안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뭡니까? 실제로 병, 병든 사람들, 환자들을 실제로 케어할 수 있는 뭐예요? 복음운동. 그들은 행동도 늘을 수 있고, 그들은 말도 늘릴 수 있고, 그들은 삶의 방식이 우리하고 전혀 다를 수 있는데, 그들을 껴안고 함께 갈 수 없는 상태라면, 그죠? 그들과 함께 갈 수 없는, 쉽게 말하면 북한은 장애인이 없습니다. 왜 장애인이 없어요? 장애로 태어나면 죽여버리니까. 네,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담을 수 없는 그릇이라면 하나님 역사를 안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함께 갈 수 있는 여유가 있어야 되죠. 그죠? 또 하나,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교회에 역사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예. 치유 대상자들이 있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유 대상자가 없다면 굳이 성령이 일을 하실 이유가 없지요. 연약한 자, 병든 자, 버려진 자, 그렇죠? 흩어진 자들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 맞다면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에게 뭐가 되는 거예요? 뭐 되는 거예요? 도움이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아, 이번에 그 영상 보니까 진짜 눈물 나죠? 영상 보니까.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아이들의 영성이 우리 아이들보다 더 좋을 수 있다. 거기 앉아서, 거기 앉아서 그냥 음악도 없이 박수치면서 노래하는데, 찬양하는데, 그것이 오히려 우리 아이들, 풍족한 우리 아이들보다 영성이 훨씬 좋을 수 있다. 오히려 우리가 가서 우리 아이들을 회개시키는 게 더 나은지도 몰라요.
<clears throat> 복음운동. 복음이어야 돼요. 내가 낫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내보다 연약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내보다 모자라기 때문에 사역한다는 생각을 버려야. 이해됩니까? 그 생각을 버려야 복음이 전달됩니다. 그냥 은혜 받은 것밖에 없어요. 먼저 은혜 받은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먼저 내게 역사하신 것밖에 없습니다. 그 기본적인 근본적인 복음적 마인드가, 복음적 생각이 우리 교회 전체를 흘러가야 돼요. <clears throat> 이해되지요? 그러니까 스스로 병들었다고 스스로 눌리지 않을 만큼. 뭔지 아시겠죠? 오히려 정상인 사람들이, 어, 닉부이치치죠. 닉부이치치. 알죠? 태어날 때 다리 하나, 두 개 없고 팔 두 개 없고. 그렇죠? 발하고 발바닥하고 이게, 이게 허벅지 붙어가지고 태어난 친구. 이 친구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는 몇 번씩 주, 죽으려고 했다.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늘 하면 원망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팔 두 개 달린 사람들이 더 이상하더라. 나는 그래서 살기로 했다. 차라리 팔 없이 이상한 삶을 사는 것보다 팔, 팔, 팔 있고 이상한 사람을 사는 것보다 팔 없이,
분리하면 안 돼.
네, 팔 없이 정상적인 삶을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나는 더 좋더라. 예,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 내가 결정한 기준은 버려야 돼요. 예, 여러분 그것 때문에 무너진 겁니다. 복음 아닌 그 생각들 때문에 사실은 무너진 거예요. 내 아이가 잘 됐다고 잘 키운 거 아닙니다. 내 아이가 못 됐다고 잘못 키운 거 아니에요. 내가 정신문제 왔다고 잘못한 거 아닙니다. 내가 정신문제 없다고 해서 내가 제대로 살아온 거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뜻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볼 줄 알아야 사역을 할 수 있습니다. 비교할 필요가 없을 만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각자가 주님 앞에 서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거 여러분 할 수 있어야 교회에 하나님의 역사 시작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거의 정상적인 게 내가 그린 그림으로 정상인 줄 압니다. 그렇죠? 예, 그걸로 가지고 사람을 보고 그걸로 그 의도를 갖고 말을 하고 그것 가지고 판단하고 그것 가지고 사실은 그걸 깔아놓고 대화하고 자기는 모르, 나는 모른다니까. 하는 나는 몰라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나는 모른다니까. 근데 그게 깔려있다는 걸 몰라. 근데 그러니까 그거 놓고 기도하면 흑암이 꺾입니까? 안 꺾입니까? 안, 안 꺾입니다. 진짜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요 교회 시스템이 회복돼야 됩니다. 그리고 뭡니까? 교회는 반드시 말씀이 흘러야 됩니다. 예. 말씀이 달라져 버리면, 여러분 영이 다르면 역사 안 일어납니다. 말씀이 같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그러니까 말씀이 같아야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락방 운동은 많으냐? 한 말씀을 받아요. 그걸 외부에서는 얘기합니다. 이 목사가 교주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아니에요. 진짜 현장을 살리려면 다른 말을 하면 안 돼요. 내 자녀를 정말 제대로, 제대로 키우고 싶으면 엄마와 아버지의 말이 다르면 안 돼요. 그러면 반드시 아이들 혼란을 느낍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사역 현장에 가서도 반드시 목회자와 예, 저기 대상자 사이에서 다른 말 하면 안 돼요. 거기에 반드시 흑암 역사합니다. 그래서 이 비밀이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 시스템을 세워놔야 하나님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개인도 집중되어 있죠. 교회도 힘을, 힘을 주지요. 현장에서도 응답을 받지요. 요 응답 속에 있다면 반드시 치유역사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회복하는 것이 키다. 그래서 여러분 혼자서 진짜 이거 하고 있다면, 우리가 이 속에 있다면 하나님 역사하시게 되어 있잖아요. 그 증거를 갖고 현장에서 충분히 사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누구든지 만나가지고 다락방 하면 된다. 다락방. 무슨 다락방이요? 치유 다락방 하면 된다. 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내게 주신 만큼만 하면 됩니다. 했는데 역사 일어난다 안 하면 됩니다. 했는데 하나님 일하신다? 하면 계속 하면 돼요. 근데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교회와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 진짜 비어있는 이 병든 현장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단 말이에요. 용답을 꼭 받으시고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질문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삶적으로 하나님 미래를 무너뜨린 많은 병든 자들이 현장에 그냥 방치되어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 반드시 치유 시스템을 세워 현장을 살려내고 정말 이 땅에 올바른 복음운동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주님이 우리 걸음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